저는 그 늘지오 정책으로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일자리는 새로 많이 늘리고 또 지금의 일자리는 지키고 또 일자리의 질을 끌어올리겠다는 뜻입니다. 청년 실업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벤처 창업을 활성화하고 또 대학 내에 그 창업 활동을 적극 지원하려고 합니다. 또 스펙 초월 채용 시스템을 구축해서 뭐 학벌이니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어떤 열정과 잠재 능력만 가지고 그 청년 인재들을 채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것입니다. 또 중장년층 일자리 문제는 그 재취업 교육과 고용정보 제공이 핵심입니다. 그래서 퇴직 전에 재취업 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또 고용정보 데이터를 잘 구축을 해서 그 구직자와 연결하는 이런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. 또 비정규직 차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표 신청 제도와 징벌적 금전 보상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는 괜히 그 차별을 얘기하다 불이익을 당할까 봐 아무 말도 못했는데 근로자 대표나 또 노동조합이 당사자를 대신해서 이거 차별을 시정해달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회사가 그런 차별을 반복할 경우에는 손해액의 10배의 그 금전으로 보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아울러 그 공공 부분부터 모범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공공 부분부터.